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요. 바로 요한계시록에 대한 묵상입니다. 특히 그 구조와 메시지가 지금을 살아가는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. 이 자료는 AD 96년경, 그러니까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아주 극심한 박해가 있었잖아요. 그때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려고 쓰여진 요한의 편지, 바로 그 계시록의 배경과 핵심을 다루고 있죠.
네, 맞습니다. 이 자료는 계시록이 뭐랄까 단순히 미래의 무서운 일들만 쭉 나열하는 그런 책이 아니라고 강조해요. 오히려 그 극심한 위기 속에서도 왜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, 또 우리 성도들의 진짜 정체성이 뭔지 이걸 다시 확인시켜주는 메시지라는 거죠.
아, 정체성 확인이요?
네. 세상이 다 끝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절대 잊지 않으시고 결국에는 궁극적인 승리를 약속하신다는 점, 이걸 분명히 합니다.
맞아요. 특히 계시록 읽다 보면 좀 어렵고 상징적인 부분들이 많잖아요. 저도 그게 좀
그렇죠. 상징이 많죠.
이 자료가 그중에서도 특히 12장에서 14장, 갑자기 이야기가 좀 다른 데로 가는 듯한 그 부분을 이해하는데 아주 흥미로운 시각을 제시하더라고요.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?
아, 네. 좋은 질문이신데요. 이 자료 설명을 보면 계시록 11장까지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일곱 인, 또 일곱 나팔 재앙 같은 거요. 그러니까 세상의 종말과 심판, 그리고 믿는 이들의 구원, 이런 걸 상징하는 이미지들이 순서대로 나온다고 봐요.
네, 순서대로요.
그런데 12장부터 14장은 잠시 그 흐름을 딱 멈추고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. 창조 때부터 시작된 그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, 그러니까 선과 악의 대립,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큰 계획, 이걸 구속 역사라고 하잖아요.
네네. 구속사.
바로 그 구속 역사를 아주 압축해서 보여주는 장면이다, 이렇게 해석을 해요.
아하, 그렇군요. 그러니까 12장에서 14장이 뭐 완전 뜬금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마지막 심판이 왜 필연적인지 그 이유를 설명하려고 잠시 이렇게 역사 되감기를 하는 거군요.
네, 바로 그거죠.
그래서 12장은 그 영적 싸움이 우리 인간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보여주고 13장은 그 세상 권력을 이용해서 사탄이 어떻게 방해하는지, 그리고 14장은 결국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승리하고 최후 심판이 있을 거라는 그 그림을 미리 살짝 보여주는 거고요.
정확합니다. 이 자료는 바로 이 큰 그림, 그러니까 역사적인 흐름하고 영적인 배경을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말해요.
중요하죠.
그래야만 현재 우리가 겪는 여러 어려움들 있잖아요.
자료에서도 뭐 전쟁, 재난, 빈부격차 심해지는 거, 심지어 요즘 AI 발전 때문에 막연히 불안한 거.
네, 그런 것들.
이런 문제들이 왜 일어나는지, 그리고 이 세상이 결국 성경이 예고한 그 방향대로 가고 있구나, 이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두려움 대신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.
결국 이 세상 자체에 너무 소망을 두기보다는 우리가 천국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. 이런 촉구네요.
네, 그렇죠. 세상에 소망 없음을 직시하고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라는 거죠.
아까 그 비유가 되게 재밌었어요. 결말을 이미 아는 영화나 드라마 다시 볼 때요. 중간에 막 위기 상황 나와도 아, 저 결국 주인공이 이기는데 뭘 하고 좀 여유롭게 보게 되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.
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현재 우리가 겪는 뭐 팬데믹 후유증이라든지 전쟁, 기후 위기, 경제적인 불평등, 기술 발전에 대한 두려움. 굉장히 혼란스러워 보이는 이 시대가 사실은 성경에서 이미 다 예고된 과정의 일부다. 이걸 알다면요.
안다면 막연한 두려움에 그냥 휩싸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네.
오히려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고 빛과 소금처럼.
아, 빛과 소금이요?
네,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좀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하는 그런 삶을 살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죠.
그러니까 결말을 안다는 게 현재를 그냥 포기하거나 외면하라는 게 절대 아니고 오히려 더 능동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, 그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 있잖아요. 세상을 축복하고 바르게 이끄는 역할.
네, 맞아요. 왕 같은 제사장.
그걸 감당하면서 살아가게 하는 어떤 동력이 된다, 이런 의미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이 자료가 우리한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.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 세상의 시작과 끝, 그리고 그 과정에 담긴 하나님의 계획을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,
네, 그렇죠. 알고 있죠.
그렇다면 오늘날 이 급변하고 혼란스러워 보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? 그냥 세상을 따라서 같이 불안해하고 절망할 게 아니라 오히려 시대를 잘 분별하고 믿음으로 역사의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는 삶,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 자료를 통해서 요한계시록의 깊은 메시지를 함께 탐구해 보았습니다. 이 세상의 끝을 아는 자로서 당신의 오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? 단순히 미래를 두려워하거나 그냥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어떻게 빛과 소금으로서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살아갈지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.